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인데 시작이 좋아야 과정도 좋고 마지막도 좋습니다. 주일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고 새로운 결단을 하고 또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한 여러분들의 한 주간의 삶이 오늘부터 월, 화, 수, 목, 금, 토 우리가 다시 주일 예배 안에서 만나는 그 순간까지 매 순간 하나님의 도우심과 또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항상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요즘 선교사 시리즈 신앙 만들기 설교를 준비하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제 자신에게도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되는 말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2주 전에 설교를 할 때 선교 현장으로 나아가는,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영적 선교사들에게 반드시 가져야 될 세 가지 확신이 있어야 된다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복음에 대한 확신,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확신, 그리고 우리가 현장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도와주실 것이라고 하는 이 도우심에 대한 확신, 이게 없으면 우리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삶의 현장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반드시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동역해 주시고 또 그리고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부르심인 그 땅을 향해서 가서 열심히 도전하고 일하시고 좋은 열매를 많이 생산해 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여러분 힘내시길 바랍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한 번 더 해볼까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맞습니다. 이거는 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누가 뭐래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편이 되어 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저는 이제 목회를 하면서 설교를 하기 때문에 늘 이 책을 손에서 놓을 수가 없어요. 짧게든 길게든 계속 책을 읽어야 또 이런 것들을 잘 녹여내서 설교에 활용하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말씀을 전달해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늘 가까이 하는 습관이 있는데 오늘 제가 이 설교를 녹화하면서 잠깐 책을 읽었는데 여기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실래요? 하나님은 인간에게 세 부류의 만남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만남을 주신데 세 가지 만남을 주신다는 거예요. 첫째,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하려고 나와 똑같은 사람을 만나게 하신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보면 어머, 저 사람 꼭 나를 보는 것 같아. 내 자신을 깨닫게 하려고 하는 나와 똑같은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두 번째, 자신을 돌아보지 않기에 나보다 더 완악한 사람을 만나게 하신다. 내가 함부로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보다 더 나쁜 사람, 안 좋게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을 통해서 내 자신을 한 번 더 생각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겸손한 사람에게는 나를 인도할 만한 사람을 만나게 하신다. 그러니까 세상을 정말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고 잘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내가 도움이 될 수 있고 힘이 될 수 있고 또 닮아갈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그런 좋은 만남들과 하나님께서 연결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제가 이 글을 읽으면서 잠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복된 만남을 주시옵소서. 배울 수 있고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복이 될 수 있는 그런 만남의 축복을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번 한 주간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복된 만남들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요즘 계속해서 우리가 여러분 이 큐티노트 지금 활용하고 있는 거죠? 저도 이 큐티노트 열심히 활용해서 지금 말씀도 적고 있고 큐티하고 있는데, 오늘 벌써 우리가 이제 4주차로 동계훈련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4주차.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읽어야 될 성경 통독 그 범위는요, 베드로 전서 1장부터 5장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 전서 1장부터 5장까지 말씀. 꼭 기억하셨다가 성경 통독 같이 열심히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심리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이 잠에서 깨어나서 일어났을 때 그때 머리에 스치고 지나가는 멜로디가 하루에 사람의 의식을 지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우리는 여러분들의 새벽 기도하고 아침에 특별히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신, 아침에 불렀던 그 찬송이 하루 종일 내 머릿속에 기억되고 내 마음에 기억되면서 내 의식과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고 이끌어가는 경험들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제가 아침에 큐티하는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찬송가 한 곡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찬송가 370장을 보면요, 여기에 이 찬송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하시는 찬송이에요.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여기 특별히 2절 가사에 보면 이런 가사 내용이 나옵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아니, 얼마나 좋습니까? 내 두려움이 변해서 그 두려움이 나의 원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되었고, 한숨이 변해서 나의 간증소리가 되었다. 역전의 삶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셔서 늘 나를 채워주신다 라는 신앙 고백적 가사들이 여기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큐티와 함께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저는 370장 이 찬송 주 안에 있는 나에게를 오늘 선물의 그 찬송으로 드리고 싶어요. 우리 2절과 3절을 여러분과 제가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370장입니다. 2절 3절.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3절이요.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이 찬송 잊지 마시고 370장 찬송을 늘 마음속에 기억하면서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찬송하고 이 찬송의 은혜에 지배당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큐티 말씀 소개하도록 합니다. 오늘 월요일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여기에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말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자, 신약성경 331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331쪽. 자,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12절부터 22절까지 말씀만 같이 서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절에서 22절 말씀. 이 말씀을 읽을 때 볼펜을 들고 또 큐티 노트를 들고 말씀을 읽으면서 이 큐티 말씀 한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잘 찾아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들 같이 읽어보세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여러분 보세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많이 들었던 익숙한 말씀들이 많이 나오죠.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마감하면서 이러이러한 일들을 해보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14절 말씀 보면 게으른 자들을 그냥 두지 말고 권면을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지 말라고, 그렇게 기도생활 멀리하고 예배에 자꾸 빠지고 주님의 일에 게으름 부리는 거, 이거 옳지 않으니까 그렇게 살지 말라고 자꾸 권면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런 말씀을 저와 여러분의 말씀을 듣고 우리 주변을 한번 살펴보세요. 우리가 챙겨줘야 되고, 우리가 잔소리를 해야 되고, 우리가 권면을 해야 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영적 게으름과 또 영적 나태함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보면, 아유, 이거는 저 사람 인생이지 뭐, 그냥 나는 나대로 살아가고 그 사람 그 사람대로 살아가면 되지. 여러분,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는 것이 옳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챙겨줘야 될 사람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꼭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살면 안 돼. 거기로 가면 안 돼. 예배 빠지고 기도생활 그렇게 멀리하고 살아가면 안 돼. 라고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큐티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게으른 자들에게 권면하고, 그리고 마음이 약한 자들, 삶이 약한 자들, 약해져 있는 사람들, 궁지에 몰려 있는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격려하라는 것입니다. 최고의 격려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격려하시고 아직도 기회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하나님은 누가 뭐래도 당신 편이라고 얘기를 좀 해주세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신다고, 당신에게도 능력이 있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당신이 모든 걸 할 수 있다라고 긍정을 선포해 주시고 소망을 선포해 주시길 바랍니다. 삶을 포기하지 말라고 꼭 얘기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힘이 없는 사람들은 좀 붙잡아 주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잠깐 실망을 주는 사람이 있으면 포기하지 말고 그 사람이 온전히 설 때까지 우리는 좀 기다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삶의 자세로 살아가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자, 그런데 오늘 여기에 16, 17, 18절을 보면 간단하지만 아주 명쾌하지만 우리에게 정말 귀한 교훈이 되는 말씀이 여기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평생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큐티 말씀, 은혜의 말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매일 기뻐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서의 기쁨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이끌어 주든지 간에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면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며 살라는 그 뜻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끌어 주시는 그 길은요, 반드시 번성의 길, 축복의 길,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지금을 보지 말고 끝을 보라는 것이죠. 항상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가 끊어지면 안 돼요. 호흡이 끊어지면 안 되듯이 우리가 기도가 끊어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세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뜻이 있다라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잘 받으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런 삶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간단하지만 여기 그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 우리가 활용할 수 있고 또 우리가 붙들면 즉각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좋은 말씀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잊지 마시고 오늘 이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을 항상 되뇌이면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외치시면서 이 말씀을 삶의 현장에 적극적으로 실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부탁은 어제 들었던 말씀, 주일에 들었던 말씀을 꼭 주중에 한 번 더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들었던 말씀을 통해서 교훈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안 들렸던 것들이 귀에 들리며 은혜가 되는 그런 축복을 경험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큐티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